안녕하십니까. 세종&세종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박은주입니다. 자, 오늘은요, 세종시 출범 이후 세종시가 행복청과 함께 연간 삼십 킬로미터의 도로망 개설과 동시에 교통 인프라 확충을 위한 노력을 기울였음에도 여전히 교통 수요에 대한 시민들의 요구가 많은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춘희 세종시장님을 직접 모시고요, 세종국회의사당 시대를 맞아 도로망 확충에 대한 세종시의 계획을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이춘희 세종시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바쁜 시간에도 이렇게 시간 내주신 시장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렇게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네, 오늘 시민들이 궁금해하는 내용들을 저희가 좀 취합을 해봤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질문을 드릴 텐데요. <laughs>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첫 번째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음,
그 국회의사당 시대를 맞아서 전국을 아우를 수 있는 광역도로망이 중요한 때잖아요.
예,
어, 세종시가 현재 추진하고 있는 광역도로망 어떤 것들이 있는지요?
예. 우선 우리 세종시 이제 교통 문제를 생각해 보면은 내부 교통이 있을 것이고요.
음.
내부 교통은 어, 비알티를 중심으로 해서 대중교통 축을 만들자 하는 것이고, 그리고 비알티 바깥에 외곽 순환 도로를 하나 만듭니다.
음.
그리고 어, 우리 세종시는 이제 전국 주요 도시에서 두 시간 이내 접근이 가능한 그런 도시를 만들자 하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어, 우선 인근 도시하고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와 관련해서 모두 동서남북, 어, 어, 동으로는 청주, 뭐 서쪽으로는 공주, 남으로는 대전, 북으로는 어, 천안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런 도시들과 연결하는 데 필요한 음, 어, 노선이 한 스무 개 정도 됩니다. 예, 스무 개 노선 중에서 지금까지 한 열 개 노선은 어, 이미 마무리를 지었고요. 어, 정부에서 한 백육십오 개 노선 정도 되는데 나머지 열 개 노선은 지금 어, 하나하나 지금 착실히 예, 공사가 진행 중인데 이것도 아마 이천이십칠 년 정도면은 다 마무리할 수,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은 전국 주요 도시에서 이제 우리 세, 그 세종시로 올 때, 에, 결국 이제 고속도로를 통해서 올 수밖에 없는데 고속도로가 지금 동쪽으로는 경부고속도로가 있고 또 남동쪽으로는 호남고속도로가 지나가고 또 남서쪽으로는 대전 당진간 고속도로가 지나갑니다.
음.
그리고 서쪽으로는 지금 세종 서울간 고속도로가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북쪽은 어, 세종 청주간 고속도로가 지나가게 되면은 어, 모두 어, 외곽 순환 고속도로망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이 고속도로 어, 에서 우리 세종시로 이제 쉽게 올 수 있도록 하는 어, 내부 교통망을 만들어서 전체로 완성시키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주변 도시에도 굉장히들 궁금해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청주시 의회에서도 청주시와 그리고 세종시를 연결하는 비알티를 좀 확충하자 뭐 이런 의견들이 또 나왔다 그래요.
음. 예, 예.
예. 그 주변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요즘? 예.
어, 실은 이제 주변에 많은 그 도로망은 만들었는데 실제 이제 그 도로망을 이용해서 대중교통이 활발하게 오가야 되는데 이것은 어, 한편으로는 이게 수요가 있어야 이 운행이 가능하잖아요.
네. 그렇죠.
도로를 놓는 것은 놓는 것이고 도로를 통해서 버스들이 오가고 대중교통망이 만들어지려면은 실제로 이용하는 사람이 많아야 되는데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시만 하더라도 지금 이제 한 삼십팔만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대개 이제 서울이나 대전에서 오신 분들이 볼 때는 버스가 서울 같은 데는 막 오 분에 하나, 한 대씩 오고 그러는데 그 천만 도시라서 그게 가능한데 우리는 아직 사십만도 안 되는 도시라서 그렇게 자주 배차를 할 정도로 많은 분들이 이용을 안 한단 말이죠. 그래서 대중교통은 뭐 상대적으로 좀 더 오래 기다려야 되고 하는 그런 불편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불만이 있으신 것 같고요.
네.
인근 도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근 도시에서도 이제 교통량이 얼마만큼 될 것인가 하는 문제가 있고, 또 저희가 이제 길게 봐서 좀 준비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대전에서 세종 거쳐서 조치원, 오송, 청주 시내 거쳐서 공, 어, 청주 공항까지 가는 어, 충청권 광역철도망이 작년도에 어, 국가기관 철도망 계획에 이제 이미 반영이 돼 있습니다. 이걸 하게 되면은 앞으로 이제 세종시 인구가 늘어나고 세종시와 주변 도시 간의 교통량이 많아져도 충분히 이를 수용할 수 있는 여건이 갖춰지게 될 것입니다.
네, 일단 수요 인구, 네, 그 부분을 저희가 좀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광역 철도망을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바로 또 비알티 얘기까지 이어간다는 건 좀 복잡성이 있지 않을까, 그 부분을 좀 이해를 시민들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예, 결국 이제 그것도 이제 비알티 말씀을 주셨는데 그, 그것도 이제 확충해 나가야 되는데, 아, 다만 이제 확충의 시기와 관련해서는 그래도 수요가 어느 정도 있어야 거기에 맞춰서 이제 대중교통망을 이제 형성할 수가 있는데 음.
네.
수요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충분하지 않으니까 지금 대체로 보면은 우리 세종시와 유성 쪽 그쪽은 이제 상당히 많고 세종시하고 오송역을 연결하, 연결하는 어, 대중교통 이런 쪽은 실제로 수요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수요를 충분히 이제 충족시킬 수 있을 정도는 되는데, 어, 우리 시민들 중에서도 예를 들어서 비알티를 이용해서 어, 청주공항까지 가고 싶다 하는, 어, 그런 말씀들 하시는데, 그 도로는 지금 개설 중에 있는데 실제로 이제 비알티 예, 버스가 이제 운행을 하려면은 실제로, 어, 거기에 이제 걸맞은 수요가, 아, 있어야, 예, 그런 것들을 만들어갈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 세종시 교통 정책을 처음 만드실 때 인구 오십만 정주 여건에 맞춰서 대책을 세웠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국회의사당 건립과 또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가 추진되는 등 아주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어, 도로교통 개선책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지금 현재 그 도시계획에는 국회 세종의사당, 대통령 세종집무실 이게 반영이 안 돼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천육 년도에 우리가 도시계획을 처음 짤 때만 하더라도 법적으로 국회 세종의사당이나 대통령 세종집무실을 설치하는 게, 에, 금지가 돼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쩔 수 없이 그때는 그 계획에 반영을 시키지 못했는데, 이제 국회 세종의사당만 하더라도 예산이 확보됐고 법적 근거도 만들어졌고 실제 지금, 어, 설계를 위한 기본 계획을 지금 수립하는 그런 단계에 있기 때문에, 어, 이제는 국회 세종의사당을 구체적으로 입지를 선정을 했기 때문에 그 위치에 아, 들어갈 수 있도록 토지이용 계획도 바꾸고 또 거기에 따라서, 어, 교통계획도 많이 바뀌어야 됩니다.
네.
이런 것들을 담아내서, 어, 우리 행복도시 개발 기본계획을 변경을 해야 되는데, 어, 그 작업은 지금 이미 착수가 돼 있고요. 어, 행복도시 건설청하고 우리 시가 이제 잘 협의해서 할 겁니다. 우선 국회 세종의사당이 들어서면은 그 중앙공원을 중심으로 해서, 어, 교통 여건에 큰 변화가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그 지금 그 중앙공원 앞쪽으로 국지도 구십육 호선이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그 부분은 이제 중앙공원하고 금강을 생태적으로 연결시키기 위해서 그걸 끊어놨거든요.
네, 네.
끊어놨는데, 어, 국회 이제 세종의사당이 그쪽으로 들어온다면은 교통량이 워낙 많아질 것이기 때문에 그걸 끊어놔가지고는 도저히 이제 교통 처리가 안 됩니다.
음.
다만, 어, 우리 시민들께서 특히 환경을, 예, 어, 사랑하는 시민들께서는 중앙공원하고 금강 생태적으로 연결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많으시니까 한편으로는 도로는 노퇴, 어, 그 부분은 이제 위쪽을 이제 그 덮어서 터널 형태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생태적으로 연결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어, 함께 노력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요.
음.
그리고, 어, 지금 현재도 그 금강을 이제 있는 교량 이쪽을 보면은, 어, 굉장히 교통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있는 교량 외에 한 교량을 한 개나 두 개 정도를 추가로 더 건설할 필요가 있다 하는 그런 의견을 가지고, 어, 저희가 이제 행복도시 건설청과 협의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있고요.
많죠. 네.
아까 이제 국제도 구십육 호선을 통해서 서쪽으로 가게 되면은 대전 당진간 고속도로를 만나고 동쪽으로 가면은, 어, 남청주 아이씨로 해서 경부고속도로를 만나는데, 어, 남청주 아이씨하고는 잘 연결이 됩니다. 근데 대전 당진간 고속도로에서 우리 이제 세종 시내로 들어오려면은 이제 서세종 아이씨를 통해서 들어와야 되는데 멀어요.
네. 네네.
그래서 우리 많은 시민들이 이제 한솔동 쪽, 지금 이제 행정법정 동으로는 가람동이죠.
네네.
그쪽에서 바로 우리 세종시로 진입할 수 있는 별도로 인터체인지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이제 그런 의견도 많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도시계획 수립하는 과정에서 가람 아이씨 설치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어, 저희가 어, 행복청과 적극적으로 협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그 부분, 가람 아이씨 부분이 굉장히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어요.
음,
가능성이 있겠죠? <laughs> 네.
어, 저희가 이제 그 이제 국회 세종의사당 얘기가 나오기 전에 전에도 그 필요성이 있어서 어, 한국도로공사하고 좀 협의를 했었는데 그때는 좀 경제성이 많이 떨어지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실행을 하지를 못했는데 국회 세종의사당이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교통량이 굉장히 많아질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아무래도 이제 비용 편익 분석을 다시 해보면은 충분히 좀 경제성이 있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경제성을 떠나서도 또 꼭 필요한 음, 어, 인터체인지이기 때문에 저희는 꼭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까 동쪽으로는 남청주 아이씨에서 또 서쪽으로는 가람 아이씨를 만들어서, 그리고 남쪽에서는 유성 아이씨에서 들어오면 되고요.
네.
그리고 북쪽으로는 세종 청주 고속도로에 북세종 아이씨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북세종 아이씨에서 청사 있는데 그리고 국회 세종의사당 있는 곳까지 연결할 수 있는 도로도 지금 현재 계획보다는 지금 한 사 차선으로 돼 있는데 그걸 육 차선이나 팔 차선으로 이렇게 늘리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역시 앞부분에서 말씀하셨던 수요 인구 부분과 경제성이란 부분을 배제시킬 수 없기 때문에요.
음.
시장님의 마음은 알겠는데 <laughs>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는 점도 저희 시민들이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요. 도심교통 분산을 위한 내부 간선도로망 확충 계획 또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요? 이 부분도 궁금하네요.
어, 이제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 내부 이제 간선축은 비알티가 있고 외곽 순환도로를 만들도록 돼 있는데, 외곽 순환도로는 저 일, 이, 삼, 사 생활권까지는 돼 있어요. 그런데 지금 어, 사 생활권에서 오 생활권 거쳐서 육 생활권 가는 그 부분이 지금 아직 비어 있는 상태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빨리 좀 만들어서 외곽 순환도로를 이제 도로망을 형성을 해 놓으면은 교통 처리, 처리가 좀 빨리 될 겁니다.
네네네. 음.
비알티는 그래도 한 시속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가는데 외곽 순환도로는 한 시속 칠십 킬로미터 정도로 가니까 어, 두 개 도로가 이제 같이 역할을 하게 되면은 어, 내부 어, 교통망 처리가 이제 아주 이제 수월해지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안에 내부 교통망 처리는 결국 뭐 대중교통을 어떻게 확충하느냐 이 문제하고 연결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글쎄요, 다들 수요에 대해서 느끼면서 빨리빨리를 <laughs> 외치고 싶을 수도 있겠는데요. 이렇게 차근차근 시간이 걸린다는 점도 저희가 좀, 어, 시-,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앞서서도 국회의사당 얘기를 좀 많이 했습니다만 국회 세종의사당 연결 노선, 이 접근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도 그래도 또, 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예.
특히 면단이라든가 이쪽에 계신 분들도 그 궁금증을 자아내거든요.
예, 예. 그건 그 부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국회 세종의사당이 있으면은 외곽이 쭉 이제 외곽순환 고속도로망이 다 완성이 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외곽순환 고속도로망에서 십 분 내에 접근이 가능한 이제 그런 구조로 만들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동쪽에서는 남청주 아이씨에서 지금 국회 세종의사당까지 오는데 한 십 분이면 될 겁니다.
네.
그리고 남쪽에서는 이제 유성 아이씨, 우리 남세종 아이씨에서 접근하는 게 또 가능하고, 다만 이제 서쪽은 가람 아이씨를 만들어서 만들게 되면은 그게 막 어찌 보면은 그보다 더 빨리 올 수가 있을 거고, 북쪽은 어 이제 북세종 아이씨, 청, 세종 청주간 고속도로의 북세종 아이씨에서 임난수로를 통해서 이거 들어오는 건데, 그 이제 사 차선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예, 육 차선이나 팔 차선으로 넓혀가지고 오도록 하게 되면은, 어, 동서남북 어디서든지 한 십 분 이내에 국회 세종의사당, 세종시 중심까지 예, 올 수 있게 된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음. 네. 네. 포인트는 십 분이었습니다. <laughs> 네, 십 분 이내에 세종시로 들어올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가람 아이씨의 신설이 얼마나 또 필요한 부분인지 또 생각하게 됐는데요.
예.
어, 세종시에서 정말 이 교통 문제를 얘기하다 보면 이 단어, 택시라는 단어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저도 세종시에 이사 온 지가 벌써 한 육 년 됐는데요. 택시를 두 번 타봤어요. 예, 택시 타기가 좀 세종시에서 택시 잡기는 하늘의 별 따기다 이런 말들도 나오고 있는데, 이 현실을 앞으로 어떻게 또 막, 어, 이제 문제를 해결하실지요.
예. 예. 음. 예. 택시를 늘려가야 됩니다. 근데 전국적으로 보면은 택시가 이제 지나치게 많이 공급이 돼서 과잉 공급이 돼서 어, 지금 다른 모든 도시들은 택시를 줄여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줄이기가 어렵거든요.
<laughs> 네. 음.
그래서, 어, 정부에서는 이제 택시 총량제라는 것을 운영을 합니다. 택시 총량제를 운영하는데 우리 시 같은 경우에는 택시가 많이 부족하지만 택시 총량제 계산 방식에 따라서 계산해 보면은 그렇게까지 많이 부족한 것으로 안 나와요.
아하. 음.
그래서 이제 그 기준 자체가 좀 잘못된 것 아니냐, 산정 방식 자체가 잘못된 것 아니냐 해서 저희가 여러 차례 우리 국토교통부에 항의를 했죠.
아. 음.
그 항의를 했고 그 결과, 어, 실제로 이제 계산 방식을 좀, 어, 좀 조정할 필요가 있다, 보완할 필요가 있다는, 어, 얘기를 들었고, 최근에 이제 다시 그 방식에 의해서, 어, 좀 다시 계산을 해봤더니 한 팔십육 대 정도를 추가로, 어, 좀 늘릴 수가 있겠다 해서 지금 현재 삼백오십이 대인데 사백삼십팔 대로 이렇게 늘리는, 어, 지금 일을 추진하고 있는데 아마 금년 그리고 내년 초쯤까지 해서, 어, 여든여섯 대를 다 늘릴 생각입니다.
음. 음.
어, 아직은 우리 시는 이제 법인 택시하고 개인 택시가 있는데 아직은 그 보면은 개인 택시 비율이 조금 낮은 편이라서 배분도 개인 택시에 좀 더, 어, 많이 배분하는 것으로, 어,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조금만 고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제, 어, 택시 이용하시는 분들도 수월하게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택시 얘기에 이어서요. 요 부분이 또 세종시에서 이슈가 되고 있어요. 캠핑카 많이 늘고 있죠.
예, 예.
예, 주차장은 부족한데 카라반이나 캠핑카 또 건설 중장비 등 장기적으로 주차하는 큰 차량들이 많은데 세종시에서 이에 대한 대책 어떻게 강구를 해주셨는지 모르겠어요.
우선 이제 캠핑카 이런 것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많이 늘고 있어서, 어, 그런데 이제 실제로 아파트에서 대, 대부분들 사시는데 아파트 지하에 캠핑카 높이가 높아서 지하에 주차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동네에, 어, 뒷길이라든지 이런 데 세워놓으니까 그게 교통 또 방해가 되고 또 장기 주차를 하는 경우가 많아서, 어, 그것 때문에 많은 시민들이 이제 불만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이 부분은 아무 장기적으로는, 어, 이런 캠핑카나 또 화물차 이런, 음, 어, 이제 특수 차량을 위한 주차장을 좀 크게 확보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조치원 비행장 이전 사업을 지금, 어, 하고 있는데 그 사업을 하게 되면 이제 사업이 끝나면 아마 이천이십칠 년 정도에 끝나게 되면은 저희가, 어, 새로운 그 활주로라든지 이제 시설 공사를 해주는 대신에 그 이제 비용으로, 어, 비용조로 해서 제가 땅을 좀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비행장 위치가 좀 조정되면은 우리가 새로 이제 사가지고, 어, 그 땅을 사가지고 활주로를 만들고 그랬는데 전에 군에서 쓰던, 어, 땅을 이제 저, 저 조치원하고 연서면 그 사이 정도 되는데, 어, 그쪽에 이제 비교적 좀, 어, 넓은 땅을 우리가 확보할 수 있게 되어서 그쪽에 이제 길게 보면은 그쪽에, 어, 충분한 땅을 좀 확보를 해서, 어, 그런 차량들도 좀 배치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때까지 못 기다린단 말이죠.
네네. 음. 음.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엘에이치공사하고 협의를 해서, 협의를 해서 이제 우선 좀 당분간 개발할 가능성이 없는, 어, 땅을 몇 년 정도는 우선 쓸 수 있는 땅들을 좀 할애해 달라 그랬더니 마침 그 저 한솔동 옆에 이, 이마트 있고 그러잖아요. 그, 그 건너편에 빈 땅이 있는데 거기다가 한 만 제곱미터 정도, 한 삼천 평 정도 땅을 저희가 할애를 받아서 이제 우선 이제 주차할 수 있도록 좀 정비를 해서 하면은 거기다 한 이백 대 정도는 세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예산도 확보를 했고 이제 필요한 어, 절차를 좀 진행하고 있어서 한 두세, 두세 달 정도 기다리시면은 거기에 에, 차를 좀 주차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그때까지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조금 참아주시고요.
아.
어, 조금만 기다리면은 어, 상당히 많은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갑자기 귀가 쫑긋 섰습니다.
<laughs> 뭐 캠핑카 갖고 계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렇진 않습니다. <laughs> 제가 저도 아파트 생활을 하는데 저 아파트 가다 보면은 항상 큰 차량들이 막고 있고 큰 차량들이 그렇게 세워져 있으면요. 학생들이 꼭 그 뒤에서 담배 피다 나오고 막 이런 <laughs> 깜짝깜짝 놀랄 때도 있어요.
<laughs> 예, 예. 어른들은 담배 피우면서 아이들한테는 피우지 말라고. 어른들이 안 피워야 따라서 안 피우는 건데.
<laughs> 네네. 그래서 이렇게 이마트 맞은편 쪽에 그 공간을 활용해 주신다는 그 부분, 아우, 귀가 쫑긋 섰습니다. 빨리 이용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예, 예.
시장님은 혹시 캠핑카 가지고 계십니까?
어, 가지고 있지도 않고 타본 적도 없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시군요. 아, 이어서 한 가지 더 질문 드릴게요. 국회의사당과 대통령 집무실 설치가 현실화됨에 따라서 그 행정수도로서의 기능 제고, 정말 이 대중교통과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단어잖아요. 대중교통 체계 추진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앞으로는?
전체적인 틀을 어떻게 짜, 짜면 되냐면요. 나무하고 비슷합니다. 나무 보면은 큰 줄기가 있고 옆에 가지가 있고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먼저 큰 줄기를 형성을 하고, 큰 줄기는 어, 비알티라든지 외곽순환 도로가 되는 겁니다.
음.
그리고 그 줄기에다가 연결한 마을버스라든지 이런 또 일반 버스 이런 것들로 연결해서 어, 간선 축하고 지선망을 이렇게 연결시키는 것을 이제 대중교통 주 기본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지금은 인구도 아직은 조금 음, 좀 완성되기 전이라서 우리가 한 삼십팔만 정도밖에 안 되고, 어, 또 하나는 최근에 대중교통 굉장히 이용이 많이 늘다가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도 이제 무서워서 어, 실은 저 대중교통 이용하다가 코로나 걸린 경우들이 별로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많은 사람 모인 데를 좀 자꾸 피하다 보니까 최근 한 이, 삼 년 동안에는 대중교통 이용 숫자가 많이 좀 떨어져서 좀 걱정입니다만은, 일단은 간선 축하고 어, 지선망을 만들고 그것을 어, 적절하게 연결하는 어, 대중교통망을 형성하는 것, 어, 그것은 이제 적극적으로 추진할 필요가 있고요.
네. 음. 음. 맞아요. 네네. 네.
또 국회나 이제 대통령 세종집무실 오게 되면은 우리 시내에서 교통도 중요하지만, 어, 이제 서울하고 연결하는 어, 교통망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하는 그런 문제가 좀 현실적인 고민입니다. 그래서 어, 국회하고 정부 청사에 있는 그쪽에서 거기가 이제 우리 세종시 신도시의 중심이라고 보면은 거기에 광역철도, 그리고 대전에서 시작해서 어, 정부 청사 거쳐서 이제 조치원, 오송, 뭐 청주로 가는 그 광역철도 그 중심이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거기서 바로 차를 타면은 이 광역철도를 통해서 조치원, 오송까지 가고 거기서 또 어, 경부선 철도를 이용해서 서울까지 연결하는, 어, 어떤 분들은 이제 어, 케이티엑스를 통해서 서울로 가, 가기도 하지만 어떤 분들은 어, 우리 세종시에서 곧바로 어, 경부선 철도를 이용해서 서울까지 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장기적으로는 준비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위 이제 철도가 그 우리 셔틀버스처럼 어, 편하게 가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드는 것이 꼭 필요한데, 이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시간도 좀 걸리는 문제이기도 하고 또 중앙정부하고 긴밀히 협력해서 어, 계획에 반영시켜야 되는 그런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네. 여전히 또 이렇게 많은 일을 하시고 <laughs> 많은 계획을 얘기를 해주셨는데 또 숙제가 있다고 <laughs> 생각을 하시는 거 보니까 연구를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laughs> 네. 이렇게 많은 얘기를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세종 시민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 것 같아요.
우리 시는 대중교통 중심 도시로 만들어서 뭐 당장 그렇다 하더라도 길게 보면은 대중교통 중심 도시로 가는 것이 우리 시를 어, 좀 건강한 도시, 친환경적인 도시, 또 탄소 중립 시대를 준비하는 뭐 그런 측면에서도 어, 꼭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큰 방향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주시고 함께 해주실 필요가 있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또 대중교통은 이제 수요를 고려해서 또 대중교통에 관한 시스템을 좀 짤 수밖에 없는 그런 점들이 있다는 점들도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늘 제가 죄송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제 그 저 아침 출퇴근 시간에 보면은 그 중요 사거리들이 좀 막히는 곳들이 있습니다. 우리 시에 보면은 지금 현재로서는 한, 어, 좀 비교적 많이 막히는 곳이 한 열 군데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 한 다섯 군데 정도는 신호체계를 좀 손을 보면은 해결될 수 있을 것 같고, 나머지 한 다섯 군데는 실제로 이제 시설 공사를 일부 좀 해야 되는, 어, 그런 필요성들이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사를 가급적이면 금년 내에 좀 마무리 지을 생각으로 있는데, 예, 그게 이제 아무래도 시설 공사를 하다 보면은 또 그 시간대에 또 좀 불편을 겪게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좀 이해를 해 주십사 하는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세종시가 친환경적인 대중교통 중심 도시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께서 또 관심도 가지고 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 주십사 하는 그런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세종&세종 이춘희 세종시장님 모시고요. 어, 세종국회의사당 시대를 맞아 도로망 확충에 대한 이야기 들어보고 또 대중교통에 대한 얘기도 들어봤습니다. 탄소 중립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시장님께서 말씀하신 친환경 도시, 대중교통 이용하면서 우리도 같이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말씀 들으면서 아, 세종시가 발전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았습니다. <laughs> 자주 이렇게 모셔서 좋은 얘기 듣고요. 앞으로의 세종시가 어떻게 그려나갈지 예, 시장님을 통해서 많이 들을 수 있는 기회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